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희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낼름이 팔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십오 세 뜨겁게 불타는 정사시. 우리 정사시들은 여전히 상승세를 타고 나르는 스네이크처럼 운세가 아주 길하세요. 팔월 역시도 너무 좋으신데 칠월보다 더욱 좋은 달이 되시겠습니다. 해가 떠도 정사, 달이 떠도 정사, 불타는 정사시가 최고입니다. 마음먹은 대로 모든 게 잘 이루어지실 수 있겠으니 기대가 되는 운입니다. 재물운은 말할 것도 없이 사방의 문이 열려 있으시고 장애나 막힘없이 순환과 융통이 순조로우시고 뜻하지 않은 재물을 만지게 되실 수 있으시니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되실 수도 있겠습니다. 투자 쪽에서도 크게 이익을 보시겠고 돈이 돈을 불리는 것처럼 풍요로운 시기가 되겠습니다. 주머니가 꽉꽉 채워지시니 어깨뽕도 커지시겠습니다. 사업인들도 운영이 잘 이루어지시고 매출 상승에 콧노래가 나오시겠고 이동 변동 확장 새 사업도 모두 길하세요. 물 들어올 때 노젓는 식으로 빨리빨리 성과를 이뤄내실 수 있겠습니다. 일이 잘 풀리는 시기인 만큼 문서운도 좋으세요. 두 가지 문서를 잡게 되실 수도 있으시고 거주지나 사업장의 이동, 변동 있을 수 있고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 재테크 등에서도 목돈을 만지시게 되실 수 있겠습니다. 직장인들도 월급 인상, 승진 등의 기쁨이 있으시겠고 부서 내에 이동 변동이나 스카우트 제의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직장에서 높은 자리에 오르시거나 능력을 인정받아 이름을 알리는 계기가 있는 해가 되겠으니 기회 잘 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으로도 모든 것이 평안한 가운데 가족 간 축하를 받을 일이나 자손으로 인한 기쁨이 있으시겠고 여행 등의 즐거움도 있으시고 부부간 애정이 돈독해지는 시기로 주말 부부나 별거를 하셨던 분들은 다시금 합칠 일이 있거나 연인들의 경우 미래를 약속하거나 재혼 등의 경사도 있겠습니다. 금딱지도 오고 가고 집키도 오고 가고 행복이 있겠네요. 대인관계 역시 귀인 들어서서 앞날을 함께 이끌어주는 형국이니 꿈을 이룰 수 있는 멋진 달, 멋진 해가 되시겠습니다. 너무 좋은 운에는 항상 어두운 그림자도 함께 짙어지는 법이니 자만하거나 거만하지 않은 정사시가 되기를 바라며 행운의 팔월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십칠 세 흑 많은 을사시. 무더운 여름 꼬꼬탕 많이들 드셨나요? 체력 보강하시어서 끝까지 잘 달릴 수 있도록 화이팅 하시고 을사시 분들 역시 여전히 좋은 기운으로 팔월을 맞이하셨습니다. 계획하고 있거나 하고 계시던 일들이 있으신 분들께 중요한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소식이 조금 늦어지거나 기대에 살짝 못 미칠 수도 있으시지만 성사되실 수 있으세요. 대체적으로 운의 흐름이 좋으시고 크게 걱정하실 달은 아니세요. 재물운은 부족함 없이 들어오겠습니다. 순환 융통이 순조롭고 기다리던 곳, 투자해둔 곳에서도 이익이 있으시겠으며 당첨이나 횡재운은 살짝 부족하시니 아파트 청약이나 어떠한 추첨을 기다리시는 분들은 기도로서 공을 들여서 부족한 기운을 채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업인들은 계약성사, 매출 상승하실 수 있으시고 특히 사업장의 변화의 기운이 많이들 보이시는데 이동 변동이나 확장, 터에 손을 댈 일이 있으시거나 하실 수 있으세요. 하반기에도 괜찮은 운이시라 모든 걸 추진하셔도 무리는 없으시고 다만 상반기 때보다 아주 살짝 기운이 내려오셨지만 괜찮으세요. 새 사업을 시작하셔도 되시고 문서운은 모두 잡으셔도 좋으세요. 큰 문서, 작은 문서, 시험, 자격증에도 기일한 편이시고 부동산이나 투자에도 괜찮으세요. 일 등의 기운보다는 이 등의 기운에 좀 더 가까운 운이시지만 그래도 좋은 운이시니 큰 장애는 없어 보이십니다. 직장인들도 별 무리 없이 직장생활 하실 수 있겠습니다. 월급 인상이나 자리 변동 있을 수 있고요. 승진의 경우는 약간의 공을 조금 들여보시면 효험이 있겠습니다. 이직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늦지 않게 소식이 있겠고요. 가정으로도 별다른 큰 문제는 없어 보이시고 부부, 가족 간 화합하여 행복한 한때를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일부 분들은 거주지의 변화, 이동 변동 있을 수 있겠고요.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존중받고 대접받는 운으로 협력관계로서 덕을 보고 손잡고 가실 수 있으세요. 마찰 없이 좋은 관계로 발전하실 수 있겠습니다. 건강으로도 큰 이상은 없어 보이시지만 늘 건강관리 소홀하지 않도록 꾸준한 것이 좋겠죠. 더 큰 행복이 있는 을사시의 팔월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육십구 세 계모임을 사랑하는 계사시. 차근차근 징검다리 밟으며 건너가듯이 운세도 천천히 흘러가는 듯 보이세요.
팔월 역시 자중하시는 마음으로 운을 끌고 가셔야 하는데 무리해서 움직이신다면 운이 따라오지 못하는 형국이 되시니 욕심내는 마음은 내려놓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재물운이 아직도 시원히 열리지 않으신데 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답답함이 있을 수 있고 융통을 원하시는 분들도 기대에 못 미치거나 소식이 없을 수 있으세요. 어려움이 다소 있는 해인 만큼 수고가 많이 따를 수밖에 없으세요. 힘드시겠지만 남은 하반기 동안에 좀 더 힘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사업인들 역시 운영하시는 데 있어서 다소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세요. 치고 오르는 기운보다 손해보지 않는 쪽으로 운영을 하셔야 되겠고 손발이 힘드시겠지만 조금 더 수고스러움을 인내하셔야 되겠습니다. 문서운은 좋지 못하시니 큰 문서, 작은 문서, 투자 등은 삼가토록 하시고 하시던 일이 있으신 분들은 하시던 일에 매달리시어 자리 지키시는 것이 유리하시고 변동하시게 되면 시간이 걸리거나 쉬어가야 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으세요. 변동 후 적응 기간이 많이 필요하실 것으로 보여지시고 가정으로도 가족 간 합이 어려운 시기이시라 마찰이 있거나 반대로 소식이 뜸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왕래가 잦던 자손들이 왕래가 뜸하거나 생활비나 용돈의 흐름이 한동안 잠잠하실 수도 있으세요. 모두가 어려운 시기로 혹여 그러한 일이 있으시더라도 섭섭한 마음은 잠시 접어두시고 올해 조금 부족하게 지내시다 보면 다시 좋은 운이 들어올 날도 있습니다. 올해는 어렵지만 내년에는 좀 더 좋은 운세가 기다리고 있으시니 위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인관계 역시 사람과의 교류도 원만하지 못한 시기인지라 말씀도 조금 아끼시고 금전거래도 피하시고 너무 믿고 의지하시는 것에 약간 주의를 하시는 것이 좋으세요. 이유 없는 기인은 없는 시기인지라 상처받으실까 염려되는 부분입니다. 좀 더 좋은 소식 전해드릴 수 있도록 애쓰겠습니다. 희망이 있는 팔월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낼름이 팔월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